아지트 돔이라고 하는데 투명돔인데 호레카라고 하는데, 호레카라고 혹시 아십니까? 호텔, 레스토랑, 카페 이런 데서 어, 고객들이 음료를 마시든지 그렇지 않으면은 어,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공간으로, 이제 여름에는 사용하기가 좀 좋지 않지만 봄, 가을, 겨울에 내부에서 쓸 수 있도록 되어 있고, 특히 밤에 조명을 켜고 썼을 경우에는 상당히 여성 고객들한테 인기가 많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이제 이게 사이즈가 지금 이 모델은 사 점 육 미터 직경인데 삼 점 육 미터짜리 제품도 있고요. 특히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이 인 이하, 특히 밤에 이 인 이하 이런 쪽 고객들을 대응해 사이즈가 좀 더 작은 것도 출시할 예정에 있습니다. 그리고 재질은 폴리카보네이트로 되어 있어 가지고 어, 충격에도 상당히 강하고, 뿐만 아니라 이제 자외선 차단 효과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. 그 다음 비나 눈 같은 경우가 왔을 경우에 이렇게 이제 흘러내리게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어, 방수 효과도 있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어, 저희가 나무로 만든 돔입니다. 이 돔을 구성하는 이 커넥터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 커넥터를 오십 개를 이용해서 이런 구조물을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구조물을 제작해서 이런 식으로 뭐 용도는 사용자의 용도에 따라서 어, 여러 가지로 쓸 수 있고, 창고나 정자나 안 그러면은 어, 그 온실 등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. 이런 커넥터도 지금 판매 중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